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라희찬입니다. 연휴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연휴 행복하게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손머리 위로. 네, 마구 흔들어주세요. 명절 분위기 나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리 가득 채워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주시고 또 이 좀 어려운 영화 시장에 한국 영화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저희 영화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 얻으셨다면 지금 찍으시는 사진하고 SNS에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오랜만에 또 뵙게 되는 가족 여러분들, 친지 여러분들, 또 동료 친구분들, 네, 함께 좀 공유해 보시면 분명히 더 풍성한 그런 추석 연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더 건강하시고 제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보스에서 블랙박스 역할을 맡은 이규형입니다. 영화 너무 재밌게 보셨나봐요. 제가 여러분들의 이런 열광적인 반응을 찍기 위해서 여기다가 카메라를 숨었어요. 여러분들 방금 저한테 찍혔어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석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지영 역할 황우슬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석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밌으셨어요? 네. 그러면 입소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꼭 부탁드릴게요. 네. 명절 행복히 보내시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인 역의 정유진입니다. 여러분 보스 보셨다면 10점 만점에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희가 힘내서 또 무대 인사도 열심히 다닐게요. 그리고 주변에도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